자, 이제 보구녀관, 이제부터 이 공간의 실체를 육하 원칙에 입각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전근대, 특히 조선시대부터 일제강점기까지 여성이란 어떤 존재였을까요? 뭐 갑자기 웬 사회학 강연? <laughs> 뜬금없나요? <laughs> 그런데요, 이에 대한 답을 해야만 여성이 자주 걸린 병명이라든지 그에 따른 치료법을 특정할 수 있습니다. 전통시대 여성의 몸은요, 오로지 후손을 얻기 위한 임신 및 출산과 관련해서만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외 여성 건강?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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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당대 주요 관심사 아니었습니다. 아이 낳는 존재일 뿐이었습니다. 물론 지금 시선으로는 이건 헐, <laughs> 말이 안 되죠. 자, 이런 상황에서 그 여성의 질병을 보면요, 어떤 게 많냐면 이 매독과 임질, 이거 뭔지 아시죠? 성병. 성병이 많아요. 여성들이 성병이 왜 많지? 왜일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당시 남성들의 그 매매춘이 일상화되었기 때문입니다. <laughs> 이거 참. 다음은요, 기생충 질환이 많아요. 뭐 이거야 뭐 인분을 사용하는 농업 관행 속에서 남성들도 쉽게 노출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다음은요, 티푸스, 콜레라와 같은 전염병. 자, 이 전염병이 돌면 여성이 1차적 희생 대상이 됩니다. 왜일까요? 우선 면역력이 상대적으로 남성에 비해 떨어집니다. 왜냐고요? 당시 여성은요, 고된 노동에 시달리면서도 영양 공급이 열악했기 때문입니다. 우선은 가족 남자들 먼저였습니다. 그리고 이 전염병 환자가 발생하면요, 간병과 간호를 전면에서 해야 됐기 때문에 당연히 전염이 될 확률도 높았겠죠. 아, 진짜 이 시대 여성으로 태어난다는 건 이건 진짜 너무 열악하네요. 자, 이런 상황에서 여성도요, 아프면 진료를 받을 권리를 갖게 해준 곳이 있습니다. 바로 그곳이 보구녀관입니다. 이런 열악한 의료 상황에 처한 여성에게 정말 과학적인 치료의 손길을 내민 사람들은요, 바로 서양의 선교사들이었습니다. 그 선두에 있었던 인물이요, 바로 이화학당의 설립자 메리 스크랜튼 여사입니다. 그 여성의 그 진료받을 공간을 분리하고 여성 의료 선교사를 이 조선으로 오도록 했습니다. 뭐 지금 생각하면 너무나 당연하겠지만 그 당시에 여성 인권을 생각한다면 이거는요, 기적의 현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사진 지금 보이시나요? 여기 어디일까요? 네, 덕수궁 돌담길. 연인과 함께 이 길을 걸으면 참 좋죠. 네. 자, 그런데 이 길을 따라가다 보면요, 정동 제1교회가 나올 겁니다. 이 자리가 바로 메리 스크랜튼 여사의 아들 윌리엄 스크랜튼 박사가 세운 병원 시병원이 있던 자리였습니다. 메리 스크랜튼 여사는요, 1887년 이 시병원과 좀 더 올라가면 이화학당, 지금 이제 이화여고죠. 그 이화학당 사이에 여성 전용 병원을 열어요. 그리고 이 정부로부터 보구녀관이라는 이름을 하사받습니다. 보구녀관, 어떤 뜻일까요? 네, 바로 널리 여성을 구하는 병원. 네, 바로 이 보구녀관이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 전용 병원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시작한 여성 전문 병원은요, 정말 폭발적 호응을 얻으면서 여성 환자들의 왕래가 늘어나게 됩니다. 이 수요를 소화하기 위해서 동대문 지역에 릴리안 해리스 기념병원이 세워집니다. 바로 이 릴리안 해리스 기념병원하고 보구녀관이 통합을 했는데, 이후 이 병원을 통상적으로 동대문 부인병원 이렇게 불렀습니다. 가만히 있어봐. 그러고 보니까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그 동대문 옆에 이대병원이 있었는데, 야, 그 이대병원이 이렇게 연결되네요. 이 여성 전문병원의 문을 연 보구녀관에서 환자를 진료한 로제타 홀의 회상을 한번 들어보시죠. 나는 여기에 도착하자마자 곧 가지고 있던 돈을 다 털어 약품을 주문했다. 그러나 기구를 더 살 돈이 오리라는 것을 의심하지 않았다. 우리가 필요할 때 도와주는 은행과 같은 리버티의 내 친구들에게 감사한다. 와, 돈 떨어진 걸 걱정 안 해. 왜? 또 올 거니까. 뭐야 이거. <laughs> 감동이죠. 아니, 먼 이국 땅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곳에 진짜 이렇게 빡빡 후원을 해주고 있는 든든한 누군가가 있었다는 사실. 근데 이게 왜 필요했냐면요, 보구녀관의 진료비는 기본적으로 무료였기 때문입니다. 제가 무료 강의하는 것처럼. <laughs> 자, 이 보구녀관의 입원실은요, 온돌식이었다고 합니다. 이 보온이 잘 돼가지고 잠자기가 편했고요, 낙상의 위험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침대에서 또르륵 떨어질 이유가 없잖아요. 그죠? 근데 다만 키가 큰 서양 의사들, 이분들 <laughs> 불편했겠다. 그죠? 진료실, 대기실, 약국, 수술실, 병실. 와, 이게 구분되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요, 130여 년이 지난 지금의 시스템하고 거의 유사한 거예요. 대단하죠. 근데 이곳 보구녀관은요, 여성의학 교육기관의 기능도 합니다. 이 보구녀관 의사였던 로제타 홀은요, 이화학당 학생 중에서 5명을 선발해가지고 약물학하고 생리학을 가르칩니다. 이 학생 중 우리가 주목할 학생이 있습니다. 바로 김점동 학생입니다. 이 김점동 학생은요, 이화학당 학생들 중에서요, 영어를 가장 잘했기에, 오케이, I'm a 김점동, 점동 김, <laughs> 이렇게 제일 잘했기에 선발됐다고 합니다. 1891년 김점동 학생은요, 이 에스더라는 이름으로 세례를 받습니다. 혹시 들어보셨나요? 김에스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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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에스더. 네, 맞습니다. 바로 우리나라 최초의 여의사 김에스더입니다. 사실 초기에 김에스더는요, 보구녀관에서 이 환자 돌보는 일을 처음에는 썩 내켜하진 않았다고 합니다. 힘들죠, 그죠? 그런데 스승인 로제타 홀이 수술을 해가지고 완치를 시키는 모습을 보고 감동을 받은 거예요. 와, 한 사람의 생명을 이렇게 살릴 수 있는 거구나. 이게 계기가 돼가지고 의사가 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 로제타 홀이 미국에 돌아갈 때 박에스더, 네, 이때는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남편이 박씨니까 박에스더, 김에스더에서 박에스더가 된 거죠. 이 박에스더를 데리고 왔습니다. 박에스더는요, 볼티모어 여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요, 드디어 고국으로 돌아와서 자신을 성장시켰던 보구녀관의 병원장으로 취임합니다. 야, 이거 너무 드라마 아닙니까? 그런데 이때 한국 최초의 여의사 박에스더의 인기는요, 폭발적이었습니다. 아이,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무래도 이게 외국인이 치료하는 것보다 이 말 잘 통하, 나 어디 아파? 어디가 아프십니까? 뭐 이게 말 잘 통하는 이 조선인 여의사의 진료가 더욱 친근했겠지요. 그래서 이 김점동은요, 엄동설한에도 당나귀를 타고 정말 환자를 찾아갈 만큼 열성적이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이 미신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서 사실 여성 의사를 좀 믿지 못하는 분위기도 좀 있었는데, 근데 이게 검증이 되잖아요. 이게 이 김에스더, 이 박에스더의 인술은요, 정말 이 입소문이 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이 김점동이 수술로 환자를 간단히 낫게 하는 모습을 딱 보고서는 허허! 이 귀신이 재주를 피우네! 라는 이런 말이 나돌 만큼 명의로 알려졌습니다. 그녀는요, 이곳 보구녀관에서 연 3천여 명, 아니, 도대체 3천여 명이면 도대체 이 3천여 명의 환자를 진료합니다. 그런데 자신의 몸을 돌보지 않고 환자만 보았던 박에스더는 그만 결핵으로 1910년 34세의 젊은 나이에 눈을 감습니다.
우리는 여기서요, 또 한 번 이 보구녀관이 주는 놀라운 감동 포인트 하나를 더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미국에서 여성 참정권 언제 이루어진지 아세요? 1920년이에요. 그러니까 이 보구녀관의 의사 로제트 홀이 미국에서 활동하고 있었던 그 시기는요, 미국 내에서도 여성이요, 남성에 비해 차별받았던 그런 시기입니다. 그런데 그 로제타 홀이 차별을 뚫고 미국에서 의사가 된 초창기 여의사입니다. 그런데 그 차별을 뚫고 여의사가 되었던 로제트 홀이 다른 나라에 또 차별받고 있는 소녀를 교육시켜서 전문직 여성으로 성장시키는, 야, 진짜 완전 감동. 정말 이 로제타 홀에서 박에스더로 이어지는 이 보구녀관의 스토리는요, 세계 여성사에서도 정말 큰 획을 긋는 그런 스토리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보구녀관은요, 또 한국 최초의 간호사를 배출합니다. 사실 간호사라는 말, 이제 맨 처음에 간호원이었는데, 간호사들이 또 입고 있는 그 간호복, 간호교육 커리큘럼, 정말 현대 간호사에 대한 모든 것이요, 이곳에서 시작됐습니다. 한마디로 한국 의학, 여성의학 역사가 시작된 곳입니다. 여러분 둘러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이 보구녀관은요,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 전문 병원으로 출발해서 여성 환자를 위한 도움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세계 여성의 사회 진출의 역사가 촘촘하게 담겨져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여성의 건강을 책임졌던 보구녀관의 역사를 계승하고 있는 이대병원, 용어 자부심과 그 역할이 상당할 듯합니다. 정말 소망이 있는데요. 정말 이렇게 이어진 자랑스러운 역사를 잘 계승시켜 나가서 정말 이 공간이 나눔과 섬김의 공간이었음을 많은 분들이 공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